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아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해피 치타 피치 목사님이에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오늘도 우리를 늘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친구들의 마음에 꼭 새겨지기를 바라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네.
목사님이 어릴 적 큰 잘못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이제 틀림없이 아버지께 혼이 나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아버지를 바라보았는데요. 그날 아버지는 목사님을 혼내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위로하시고 용서해 주셨지요. 그때 목사님이 바라보았던 아버지의 눈동자는 시간이 지나고 어른이 되었지만 아직도 기억이 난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가끔 나쁜 마음을 먹으려 하거나 지치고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면 아버지의 눈빛이 늘 생각나요. 어쩌면 목사님은 어릴 적 보았던 아버지의 눈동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동안 크게 다른 길로 새지 않고 씩씩하게 자라나게 되었나 생각해 봅니다.
우와, 사랑과 용서가 담긴 눈빛이었다니. 정말 그런 눈빛을 한 번이라도 본다면 많은 용기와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은 목사님이 아버지의 눈을 바라보고 기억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눈동자를 바라보고 기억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해요.
예수님의 눈동자를 보고 기억했다고요? 목사님, 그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아주 잘 알고 있는 베드로라는 제자예요. 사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잡히시기 전에 베드로에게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라고 경고했어요. 하지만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께 아주 강하게 항의했죠. 예수님, 모두가 예수님을 버려도 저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거예요. 저는 주님을 위해서 저의 목숨도 바칠 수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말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함께 생각해 볼까요? 절대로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말하는 베드로. 베드로의 말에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셨을까요? 힌트! 마가복음 14장 30절을 읽어보세요.
정답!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수님께서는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거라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끝까지 내가 주님과 함께 죽으면 죽었지 절대로 부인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우리 함께 마가복음 14장 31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목사님, 베드로는 왜 그렇게 대답했던 거예요? 정말 베드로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자신이 있었던 걸까요?
사실 베드로가 죽기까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말했을 때 베드로의 마음은 진심이었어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지요. 하지만 베드로가 모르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베드로는 자기 자신을 너무나 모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자신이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알지 못했어요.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지, 얼마나 죄의 유혹에 쉽게 굴복되는지, 얼마나 실수가 많은 사람인지 베드로는 알지 못했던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베드로는 모두가 예수님을 버려도 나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거예요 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분명히 예수님을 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목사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미리 말씀해 주신 데는 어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아무 이유 없이 베드로에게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미리 경고하신 이유는 그런 베드로의 마음을 한번 잘 살펴보라는 의미였어요. 네가 얼마나 약하고 부족한지를 한번 돌아본다면 네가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대답하지 않을 거야. 오히려 너의 마음을 살펴본다면 자신만만해야 할 그 시간에 무릎을 꿇고 죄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거야. 하지만 베드로는 자신을 너무나 몰랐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자신을 너무나 믿었기 때문에 가장 기도해야 할 그 순간에 기도하지 않고 자신했던 거죠.
그래서요, 목사님, 베드로는 예수님의 경고대로 정말 예수님을 버렸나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너무 궁금해요. 얼른 들려주세요.
예수님께서 원수들에게 잡히시고 제사장들에게 신문받으실 때 사실 베드로도 그 자리에 함께 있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숨긴 채 몰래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었던 거죠. 베드로는 마치 예수님을 잡아온 사람들 중 하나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면서 많은 사람들 속에 숨어 있었어요.
해가 뜨기 바로 전 새벽이었고 밤은 몹시 추웠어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불을 쬐고 있었죠. 베드로도 그 가운데서 함께 섞여서 불을 쬐고 있었어요. 그런데 불꽃이 베드로의 얼굴을 환하게 비추자 한 여인이 베드로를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어? 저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제자인데요. 여인의 말에 베드로는 당황했어요. 그리고 대답했죠. 여자여, 내가 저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때 첫 번째 닭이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대답했다고요? 베드로는 정말로 예수님을 부인했군요. 그런데요, 목사님, 베드로는 3번 예수님을 부인할 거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아직 돌이킬 기회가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베드로는 첫 번째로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아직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또 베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을 때 베드로는 또다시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하게 돼요. 심지어 마지막 세 번째 때는 예수님을 욕하고 비난하면서까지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했어요. 그때 또다시 닭이 우는 소리가 베드로의 귀에 들렸어요.
닭이 2번 울기 전에 예수님을 부인할 거라는 예수님의 경고가 사실로 이루어진 거네요. 그래서 목사님, 베드로는 닭이 우는 소리를 듣고 어떻게 했어요?
베드로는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내가 지금 무슨 행동을 한 거지? 깜짝 놀란 베드로는 예수님을 쳐다보았죠. 그리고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답니다. 친구들, 베드로와 눈이 마주쳤을 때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셨을까요?
네가 나를 부인해? 라며 화난 모습이셨을까요? 아니면 거봐라, 내가 부인할 거라고 했지? 이렇게 비난하는 모습이셨을까요?
베드로를 바라보는 예수님의 눈에는 분노나 비난의 모습이 전혀 담겨 있지 않았어요. 오히려 베드로를 향한 깊은 사랑과 슬픔이 담겨 있었지요. 그 예수님의 눈을 바라본 베드로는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깜짝 놀랐죠. 그리고 너무 부끄러워서 그곳을 뛰쳐나갔어요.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계속 달렸죠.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보니 베드로가 도착한 곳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바로 전에 기도하셨던 겟세마네 언덕이었어요.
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장소였군요?
맞아요. 베드로가 만약 그때 기도했더라면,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처럼 마음을 조심하면서 예수님께 의지했더라면, 그랬다면 지금 이렇게 예수님을 부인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베드로는 그런 생각으로 너무 후회를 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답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요, 베드로는 그때부터 새벽 기도를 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새벽에 닭이 우는 소리가 들리면 베드로는 견딜 수가 없었거든요. 예수님의 눈동자가 떠올랐던 거예요. 예수님, 왜 저를 용서하셨나요? 도대체 어떤 사랑이길래 이런 저도 용서하셨나요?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새벽마다 기도를 했다고 해요.
목사님, 그러면 베드로는 예수님의 눈동자를 보았기 때문에 회개를 한 거네요? 용서와 사랑이 가득 담긴 눈동자 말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열심히 전하는 위대한 사도로 변화됐어요. 바로 예수님의 눈동자를 보았기 때문이죠. 자신의 힘과 능력만 의지했을 때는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잘 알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눈동자를 보았을 때, 그 눈동자에서 크신 사랑과 용서를 보았을 때 베드로는 깨닫게 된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내가 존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예수님의 눈동자를 보고 변화된 베드로라니. 목사님, 소리도 예수님의 눈동자를 꼭 보고 싶어요. 그래서 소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꼭 느껴볼래요.
친구들, 우리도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눈동자를 꼭 보게 되길 바라요. 그 사랑을 보게 된다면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제자로 변화될 거예요. 이제는 내 자신만을 믿으면서 나의 힘과 나의 의지로 예수님을 사랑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정말 큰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서 내 자신을 온전히 예수님께 맡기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우리에게 예수님의 눈동자를
예수님의 눈동자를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그래서 이제는
그래서 이제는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 되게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